네, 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반드시 성장성 높은 주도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인데요. 자, 오늘 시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 협상 재개 기대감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오늘 양시장 모두 쌍끌이하는 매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피에서는 무려 외국인이 2047억, 기관이 2713억 대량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이 확인되었고, 코스닥에서도 오늘 외국인이 1288억, 기관이 504억 이렇게 순매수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코스피는 오늘 1.4% 오르면서 2318선, 2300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고요. 코스닥은 오늘 0.48% 오르면서 코스닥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830선을 다시 안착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장에 영향을 주었던 미중 무역 협상 재개 소식으로 불확실성이 기대감으로 조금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동안 낙폭이 컸던 코스피에 있는 대형주들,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가 수급 개선이 나타나면서 오늘 모처럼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의 전체적인 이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지난 7월달 저점이 2230선까지 밀렸었는데요. 7월달, 8월달 최저점이 2230선 정도로 좀 지지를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 또 최근에 이 흐름을 봤을 때 이제는 상승 쪽으로 추세가 전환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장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이 확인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10월 달에는 더욱더 좋은 흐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코스닥을 보시면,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코스닥은 시장을 이끌고 있는 제약바이오를 필두로 성장 섹터인 4차 산업 관련된 기업들, 전기차라든지 수소차, 5세대 이동통신, 엔터미디어 이런 성장 섹터들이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코스닥이 지금 이렇게 더욱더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게 코스닥에는 그 성장 산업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추세가 770선 이 저점을, 750선의 이 저점을 확인하고 나서 강하게 이렇게 추세가 상승 추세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다만 최근에 이제 코스닥이 바닥 대비 고점 대비 어느 정도 굉장히 좀 많이 오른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지금 830선은 오늘 다시 한번 돌파를 했는데 다음 주에 강하게 치고 올라갈지는 시장의 좀 수급 사항을 조금은 여러분들 좀 보셔야 할 것 같고, 그 다음 주가 추석이 있고 또 25일, 26일이 그 미국 FOMC 금리 인상 이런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시장은 여러분들이 조금은 보수적으로 보시고 외국인과 기관 수급 여부를 좀 잘 보시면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다음 주에도 이렇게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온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이 우리가 기대할 수 있고, 시장에 뭐 그 다음 주 미국의 FOMC 금리 인상이라든지 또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약간의 시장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에 대해서는 조금은 여러분들이 좀 유념하시면 충분히 좋은 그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코스닥이 이렇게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조정은 이제 좀 제한적일 것 같고요. 오히려 지금 상승 쪽으로 지금 외국인 수급이 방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어떤 포지션을 취하느냐 여러분들 우리 좀 잘 지켜보고요. 아무튼 전반적으로는 10월달, 이제 9월달이 이제 다음 주가 추석이니까 10월달에는 훨씬 더 아주 좋은 모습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는 또 중요한 이벤트가 있죠. 예, 다음 주는 또 이 4차 산업, 아니, 제3차 남북 정상회담이 드디어 열리게 됩니다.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기대가 되기도 하고 조금 불확실한 그런 내용도 있지만 남북 경협주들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철저하게 그 추격 매수하는 건 좀 바람직하지 않고요. 철저하게 재무가 우수하고 저평가되고 있는 기업들을 옥석 가리기를 잘 하시면서 준비를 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섹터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정상회담이 이제 다음 주에 열리게 되는데 그 정상회담 다음 주뿐만 아니라 이어서 그 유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 바로 참석을 하죠. 그리고 또 그 10월 달에 제2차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이런 기대감도 조금은 지금 생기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잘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북미 정상회담을 하고 나면 이제 종전선언 얘기가 또 나올 거고요. 그리고 종전선언 얘기가 나오면 이제 평화선언, 그리고 이제 유엔 제재가 풀리면서 남북 경협사업으로 이렇게 쭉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직 갈 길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고, 아직 남북 경협주들 중에서 저평가된 기업들은 뭐 초기 단계로 보이는 만큼 재무가 우수하고 저평가되고 있는 기업들은 앞으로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큰 기회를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골드크로스 TV에서도 앞으로 더욱더 분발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업, 강한 기업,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 성장성 있는 기업, 이런 기업들을 저평가되고 있는 그런 구간에 여러분한테 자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뭐 아직 구독 아니신 분들은 구독, 지금 바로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이 높고 그 말이 살찐다는 천고마비의 계절, 네, 가을입니다. 주식시장도 이 계절과 시기에 따라 여러가지 투자의 방향과 포인트를 여러분들 잘 잡아 가셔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 반드시 시장의 주도주군들 중에서 추세가 정배열의 모습을 향하려고 하는, 정배열의 모습으로 가고 있거나 정배열의 모습을 향하려고 하는 그런 저평가되고 있는 기업들, 정부 정책의 수혜주들, 그런 기업들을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제약바이오 기업들 여러분들 앞으로도 집중하셔야겠죠. 이제 2020년도 이 바이오 7대 강국으로 우리가 지금 정부에서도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고령화 시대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앞으로 이제 바이오 시대를 누가 접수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전 세계의 이런 바이오 경제 시대로 재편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바이오는 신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잘 준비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큰 기회들을 앞으로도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제약바이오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저평가되고 있는 기업들, 그 다음에 신약 개발에 대한 그런 기술력이 있는 회사들 여러분들 꼭 집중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또 남북경협주들, 정부 정책의 핵심이죠. 신북방 신남방 정책을 통해서 한반도 신경제 구상과 동북아 플러스 책임 공동체를 실현하겠다는 이번 정권의 야심찬 그런 정부 정책입니다. 그래서 한반도 평화시대의 4.27 판문점 선언을 계기로 지금 벌써 3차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데, 앞으로도 남북 경협주들 여러분들 잘 준비하시기 바라고, 또 4차 산업 굉장히 중요하죠. 이 4차 산업은 뭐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뭐 전기차라든지 수소차라든지 인공지능이라든지 분야가 좀 다방면으로 굉장히 폭넓은데, 우선 지구온난화에 따른 친환경 에너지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죠. 그래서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 수소차 관련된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또 5세대 이동통신이죠. 4차 산업하면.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자율주행차 등의 4차 산업시대 필수 인프라가 될 수 있는 이런 빅데이터 5세대 이동통신이 지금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세대 이동통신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관련 기업들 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엔터미디어죠. 1인 미디어 시장 확대와 함께 유튜브 등의 실시간 스트리밍 서비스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한류가 세계적으로 지금 뻗어나가고 있다. 방탄소년단 BTS의 인기, 블랙핑크의 인기, BTS의 빌보드 탑10 진입, 이런 내용들은 결국엔 이 한류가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고 컨텐츠 괜찮은 그런 기업들은 앞으로도 주가가 level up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시장의 성장 업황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잘 보셔야 되고요. 이 골드크로스 애청자분들은 특히 이런 성장 산업들을 많이 주가가 많이 올라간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성장 섹터에 있으면서도 재무가 저평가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의 주가의 추세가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으로 이제 턴되는 구간, 그러한 무릎에서 여러분들이 진입하는 그러한 습관을 계속 길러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는 이제 추석입니다. 예, 추석이니만큼 추석도 여러분들 좀 잘 준비하시고요. 부모님 용돈도 준비하시고 또 사랑하시는 분들 선물도 준비하시고 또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한 주 동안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즐거운 주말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더욱 발전하는 골드크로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 골드크로스 TV 홍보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고민 상담 있으면 주식에 관련해서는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으니 주식 관련된 종목이라든지 기타 에피소드 등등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골드크로스 전용 카페니까 네이버에서 김보현 주식연구소 치시면 여기 카페에 들어올 수 있고, 카페에서 종목 상담 게시판에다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업명, 비중, 매수 가격 남겨주시면 제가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주도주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기업인지 아니면 그 포트를 바꾸는 게 더 좋을지 좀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고민 있으신 분들은 종목 상담 게시판 활용하시고요. 시장의 주도주와 가치 있는 기업 발굴을 위해서 세븐스타 골드크로스는 한 발 앞서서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부자 되시고요. 반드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